자, 쌤이 뭐라고 했었냐면 예를 들어서 2.7이라는 숫자가 있으면 그것은 2라는 정수와 0.7이라는 소수 부분으로 나눠서 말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러면 항상 모든 수는 정수 부분 더하기 소수 부분으로 뜯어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소수 부분은 1보다는 작아야 한다는 거고요. 0보다는 커야 하고 같은 것까지 가능해요. 자, 0과 같다라는 게 무슨 의미냐면 3이라는 숫자는 3 더하기 0이기 때문에 이때의 소수 부분은 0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수 부분은 0부터 1 전까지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가봅시다. 아, 또 하나 더. 소수 부분만 궁금하다라는 것은 이걸 한쪽으로 이항시키세요. 그럼 소수 부분은 수 전체에서 정수 부분을 빼면 됩니다. 자, 됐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간단한 문제긴 한데, 자, 루트 17이라는 것은 자, 제곱수 사이에 있는 숫자로 생각해 보았을 때 루트 17은 4의 제곱보다는 크고 5의 제곱보다는 작아요. 그렇기 때문에 루트 17은 4보다는 크고 5보다는 작아서 루트 17은 4. 얼마 얼마가 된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2를 뺐기 때문에 4. 얼마 얼마에서 2를 뺀다라고 하면 2. 얼마 얼마라서 정수 부분은 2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또 가볼게요. 분배해 볼 거예요. 자, 하면 5루트 2 마이너스 3 루트 2랑 루트 3을 곱하면 루트 6. 그 다음에 마이너스, 자, 위아래로 루트 2를 곱할 건데요. 루트 2를 이렇게 곱할 거예요. 그래서 분모 뭐 분의? 2분의. 자, 루트 2를 뒤에서 분배할 거예요. 그러면 4루트 2 마이너스 2 루트 6입니다. 자, 그러면 5루트 2 마이너스 3 루트 6 마이너스, 자, 이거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꼭 괄호치고 요렇게 뜯어서 생각합시다. 그러면 2루트 2 마이너스 루트 6이에요. 5루트 2 마이너스 3루트 6 분배했을 때 마이너스 2루트 2 플러스 루트 6. 자, 루트 2가 똑같은 것끼리 계산해야 되니까 3루트 2. 마이너스 3루트 6 플러스 루트 6 하면 마이너스 2루트 6입니다. 그러면 몇 번? 2번이 되겠네요. 자, 겉넓이를 구하라고 하는 것은 설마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자, 여기 면적이 얼마입니까? 겉넓이라는 건 겉에 포장지를 의미하는 거예요. 자, AB라는 면적을 가진 게 두 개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가로 세로가 BC이기 때문에 넓이가 BC입니다. 그럼 BC 역시도 두 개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여기 가로가 A, 세로가 C면 그것도 두 개죠. 그러면 AC도 두 개입니다. 그러면 2AC. 자, 이게 겉넓이고요. 아니면 2로 묶어서 AB 플러스 BC 플러스 CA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자, 그럼 가봅시다. 2 묶어요. A, B를 곱합니다. 그러면 2x 플러스 3, 5x 마이너스 1 플러스 BC입니다. 세로 높이 곱해요. 그러면 5x 마이너스 1, 3x 플러스 2 플러스 CA입니다. 자, 그러면 2x 플러스 3, 3x 마이너스 2, 3x 플러스 2. 자, 그랬을 때 2 아직 풀지 말고 이거 전개합니다. 이렇게 곱하면 10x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5x 하면은 13x 마이너스 3 플러스 요렇게 곱하면 5x 제곱, 아니 15x 제곱, 여기 10x 마이너스 3x 그러면 7x 마지막에 상수 마이너스 2. 자, 한 번 더 요렇게 곱하면 6x 제곱 4x 9x 하면은 13x 그 다음에 마지막 상수항 플러스 6. 자, 그러면 안에 있는 것끼리 x제곱 계수 다 모아봅시다. 그러면 31x제곱 그 다음에 13 플러스 7, 20까지 됐는데 거기에다 13에서 33x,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마이너스 5까지 갔는데 다시 6도에서 플러스 1 분배해주면 62x제곱 플러스 66x 플러스 2가 되겠네요. 자, 밑변의 길이고 높이가 뭔지 모르니까 높이를 수선의 발 내린 다음에 h라고 잡을게요. 자, 삼각형 높이, 넓이 어떻게 구합니까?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그 넓이가 6루트 10이래요. 그러면 2랑 2는 약분해서 루트 5h가 6루트 10이기 때문에 양변에 루트 5를 나눠준다면 뭐는 h는 6, 요렇게 루트 곱셈 나눗셈을 한 지붕 안에 넣을 수도 있죠. 그러면 루트 2가 되겠네요. 자, 가봅시다. 동그라미 플러스 세모의 제곱은 동그라미 빼기 세모 제곱이라고 써야겠다. 동그라미 제곱 마이너스 2 동그라미 세모 플러스 세모 제곱. 자, 얘가 동그라미고요. 얘가 세모예요. 그러면 동그라미 제곱 9x 제곱 마이너스 2 동그라미 세모. 그러면 얘네들 곱하면 3x인데 거기에 2배 했으니까 6x 플러스 세모 제곱 플러스, 자, 얘 동그라미 얘 세모, 동그라미 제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곱한 다음에 2배 하면 x 플러스 세모 제곱 4분의 1. 자, 그러면 10x제곱 마이너스 7x 4분의 5. 자, 답을 찾으세요.
자, A랑 B가 있는데요. 각각 유리화부터 좀 할게요. 루트 2 마이너스 1 나누기 루트 2 플러스 1이 있으니까 위아래로 얼마 곱하냐면 루트 2 마이너스 1. 근데 이미 곱해져 있는, 써져 있는 거 또 곱하는 거니까 제곱. 그러면 분모는 합차해서 루트 2의 제곱 빼기 1의 제곱이라서 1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아까 이거 위에 거 생각하면서 말합니다. 앞에 거 제곱 2 마이너스 동그라미 세모 곱한 다음에 2배 2루트 2 플러스 뒤에 거 제곱하면 1, 3 마이너스 2루트 2가 될 거예요. A는. 그 다음에 B는 루트 2 마이너스 1, 루트 2 플러스 1이에요. 그러면 위아래로 얼마 곱하냐면 루트 2 플러스 1 곱해야 되는데 있으니까 제곱. 자, 그럼 이거 역시도 합차 하고요. 또 얘 동그라미 얘 세모라고 합니다. 그러면 동그라미 제곱 플러스 동그라미 세모 2배 2루트 2 플러스 세모 제곱. 그러면 3 플러스 2루트 2고요. 분모는 1이니까 생략합니다. 그러면 A가 이거, B가 이거예요. 그렇다면 A제곱 빼기 B제곱이라는 건 합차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다라는 거죠. 그러면 두 개를 더하면 3 마이너스 2루트 2 플러스 3 플러스 2루트 2 마이너스, 자, 여기가 중요하다. A는 이거예요. 3 마이너스 2루트 2. 그리고 빼기 뒤에 거 뺄 때는 꼭 괄호 열고 3 플러스 2루트 2 요렇게 합니다. 그러면 얘랑 얘랑 날아가고요. 6. 그 다음에 이거 분배하면 3 마이너스 2루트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루트 2가 되니까 3 마이너스 3 날아가면서 얘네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4루트 2입니다. 자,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24 루트 2가 되겠다. 자, 그 다음에 7번 갑시다. 뒷장. 넓이가 2기 때문에 한 변의 길이는 루트 2인 정사각형이에요. 근데 여기 꼭지가 어디에 찍혀 있냐면 1에 찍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그대로 쭉 내려가도 여기 길이 여전히 얼마일 거예요? 루트 2일 거예요. 그러면 P라는 점은 1에서 출발하여 루트 2만큼 오른쪽으로 갔다라는 거예요. 근데 Q라는 점은 또 어디에다 콕 찍었어? 1에다 찍고 쭉 내려가면 여기 길이가 여전히 루트 2잖아. 그러면 Q는 1이라는 지점에서 루트 2만큼 뒤로 간 거기 때문에 루트 2를 빼야 돼요. 그리고 선생님이 맨날 누누이 하는 말. 둘 사이의 거리, 예를 들어서 2부터 5까지의 거리는 어떻게 됩니까? 큰 거에서 작은 수 빼면 된댔어요. 그렇기 때문에 PQ의 거리 역시도 큰 수에서 P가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큰 거야. 작은 수 자체를 빼줘야 돼요. 그러면 1 플러스 루트 2 분배해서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1, 1 날아가니까 2 루트 2가 되겠네.
자, 이거 저번에도 했던 것 같은데. 1번부터 갑시다. 우리는 복판에 마이너스가 아니라 여기 뒤에 마이너스인, 앞에 마이너스인 게 낯설거든요. 그러면 얘랑 얘랑 자리를 좀 바꿔줄래요? 그러면은 플러스 y 마이너스 x의 제곱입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플러스는 안 써도 되잖아. 그러면 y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y제곱. 자, 여기 마이너스가 아니라서 틀렸네요. 그 다음에 2번. 2x 마이너스 3y의 제곱. 자, 얘가 동그라미고요. 얘가 세모입니다. 동그라미 제곱하면요. 4x제곱. 마이너스 얘네 둘이 곱하면 6xy인데 거기다 2배 12xy 플러스 세모 제곱하면 9y 제곱입니다. 그러면 이건 완전히 틀려 먹었네요. 자, 3번. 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똑같고요. 1, 1 똑같은데 복판의 부호만 달라요. 한 번은 플러스, 한 번은 마이너스. 그러면 합차죠. 동그라미 제곱 빼기 세모 제곱인데 여기서 동그라미가 마이너스 x고 여기서 세모가 1이에요. 마이너스 x 제곱하면 플러스 x 제곱 마이너스 1. 자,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아니라서 또 틀렸네. 4번 갑시다. 이건 그냥 분배만 해도 되잖아요. 자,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x 하면 플러스 x 그리고 마지막 숫자 마이너스 6. 이게 맞았네요. 자, 그 다음에 9번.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건 쌤이 어떤 의미라고 했었냐면 x제곱 예를 들어서 플러스 2x 플러스 1. 왜 완전 제곱이냐면 플러스 2라는 x의 계수의 절반. 그러면 1이지. 그거를 제곱한 것이 상수항에 있을 때 완전 제곱이라고 불러요. 자, 다시 한번 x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 이 상수항과 같을 때 그때 우리는 완전 제곱이 된다고 불러요. 그러면 6의 마이너스 6의 제곱이니까 36은 5a 플러스 11, 5a는 25, a는 얼마? 5가 되겠네요. 자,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0을 인수분해 해보라 하네. 2, 5하고 x, x 이렇게 곱하면 5x, 이렇게 곱하면 2x. 더해서 얘 3x가 나와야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위에, 그러면 여기도 위에 곱했을 때 마이너스 10 되는 것까지 완벽. 그러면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5. 자, x의 계수가 1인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대요. 그런데 그 두 1차식을 합하래요. 그러면 x-2랑 x 플러스 5를 합하라는 뜻이겠네요. 2x 플러스 3.